일단은 스킨의 빛깔부터가 인공색소 한 방울도 없습니다만 와, 이런 꿀같이 되직한 느낌의 빛깔이 나고요.
와우. 세상에. 네.
그냥 빛깔에서 끝이 아니라 이 안쪽에 제형을 한번 보여드리면 이거는 스킨이라고 불러도 되나 싶을 정도로 완전히 앰플 같은 느낌이에요.
어머, 스킨을 지금 구십 도로 꺾어 들었는데 떨어지지 않는 게 보이시죠?
네, 이렇게 보시면 한 방울, 한 방울, 한 방울 앰플처럼 떨어지고요.
흔들어야 돼요. 어머, 얘 진짜 앰플이다.
흘러내리는 속도 자체가 굉장히 천천히 떨어지는 이 느낌.
<gasps> 그죠?
진짜 안쪽으로 싹 들어가서 우리 첫 단계를 바로바로 앰플을 올려서 관리하는 것처럼 그 느낌을 싹 느끼실 수가 있는데 얘가 가지고 있는 이 수분력이 정말 대단하고요.
네. 음.
그냥 수분력이 좋습니다가 아니라 아예 스킨 한 번만으로 임상 자체를 다 갖추고 있는 제품이에요.
그쵸. 아모레퍼시픽의 그 많은 뭐 설화수, 헤라, 리리코스를 다 제치고 스킨만 쓰셔도 열두 시간 동안 피부 수분이 유지된다라는 결과치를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.
와. 그쵸.
되게 성질의 응집력이 되게 좋다라는 얘기고 지금 보시는 게 로션이에요.
음.
크림인 줄 아셨죠? 되게 크림 같은 로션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데 로션 자체도 되게 힘이 있기 때문에 진짜 요즘 아침에 눈 뜨자마자부터 되게 건조하고 막 콧속도 바싹바싹 말라가고 빨래가 진짜 몇 시간 만에 마르잖아요.
네. 음. 와. 그쵸.
이렇게 건조할 때는 되게 응집력 있는 제형감의 스킨 로션을 쓰시는 게 너무너무 좋으십니다.
음. 네. 저런 실타래 같은 제형감은 사실 크림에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제형이거든요.
음. 그쵸.
근데 아예 여러분들 로션에서부터 그 제형을 느끼실 수 있고 저희가 아예 스킨 로션만 구색해드린 게 아니라 안쪽에 기초 중에 제일 고가의 제품이 크림과 아이크림이잖아요.
그쵸.
크림과 아이크림의 구성이 다 들어오기 때문에 오늘 함께 하시면은 완전히 풀 기초로 아이크림까지 다 구색 맞춰서 쓰실 수가 있습니다.
네.
근데 이 역시나 저희가 완벽하게 더블 조건을 챙겨드릴 거예요.
음.
컬러감부터가 크림이요, 약간 컬러감이 있어요.
음.
피부 위에 딱 올렸을 때 얘는 정말 처음에 소량만 한번 써보세요. 많은 양을 쓰실 필요도 없이 소량만 딱 올려보셔도 피부 안에 쫙 녹아가지고 깊숙이 쑥 들어가는 그 느낌을 경험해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.
맞습니다. 그 스킨 로션 크림 아이크림을 완벽 원 플러스 원 세트로 드리는데 사실 홈앤쇼핑에서는 저희 십 퍼센트 할인을 받게 되시면 이만 육천육백 원이라는 최대 혜택을 받으시잖아요.
네.
다른 홈쇼핑에서는 절대 이렇게 못 드리거든요.
그럼요.
오늘 스킨부터 완벽하게 아이크림까지 풀세트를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. 설화수에서 연구소에서 이렇게 만들었다고 하는데 너무 좋은 금액이잖아요.
네.
근데 가장 중요한 건 저는 일단 발랐을 때 결과치지 않을까요?
그럼요.
한율 십 주년의 역사상 가장 많은 최다의 인체 적용 시험을 가지고 있습니다. 좀 전에 보셨지만 스킨 한 번만 쓰셔도 피부 수분량 열두 시간 피부 수분이 유지된다라는 결과치 유일하게 가지고 있는 제품이에요.
네.
그리고 일주일 만에 피부가 돌아온다라는 신호잖아요.
와.
턴오버 개선.
네.
이것도 감동인 거예요.
그쵸.
근데 이 주만 쓰셔도 윤기가 달라지고요. 톤이 달라집니다라는 말씀 드리지만 짧게 사 주만 써보세요.
음.
팔 주, 십육 주 기다리라는 말씀 안 드립니다.
네.
사 주 만에 리프팅, 눌린 자국, 이마주름, 팔자주름, 눈가주름, 진피치밀도 모두 다 포함을 해서 한율의 역사상 가장 많은 최다 탄력의 인체 적용 시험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에요.
어머. 네.
이게 그러니까 저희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거고 무료 체험분이 있으니까 일단 써보시고 결정하실 수 있는 시간도 드릴게요.
그렇죠. 네. 맞아요. 이렇게 일 주, 이 주 한 번만으로 사 주 후에 이런 임상을 저희가 보여드리는 이유는 진짜 써보시면요.
음흠.
설화수 연구소의 그분들이 정말 보통 분들이 아니시구나.
맞아.
피부가 차츰차츰 일주일 후에, 이 주 후에, 사 주 후에 달라지는 거를 여러분들 경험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.